산책을 할까요? 산책을 할까요? 어, 이렇게 날씨도 괜찮고 해서 산책을 살살 해볼까 하고 나왔어요. 조금만 간단히 그냥. <laughs> 혼자. 여기가 생태공원인데 참 걷기는 좋아요. 그래서 하우스에서 나와가지고 조금만 걸어볼까 하고. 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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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음, 이쪽에 억새가 피면 참 예쁜 억새길인데 지금은 아직 아, 풀만 우거졌어요. 풀만 우거졌어. <laughs> 짧게 마무리할 겁니다. 길게 안 찍고요. 그냥 가는 길에 잠깐 들려서 영상 조금 담고 가느라고. 아, 여기도 그래도 풀을 좀 많이 이제 제거했네요. 서서히 해 나가는가 보다. 이렇게 어머머 새들이 뭐야, 새들이. 어머 이쁜 새들이 있네. 알록알록 알록알록 한 새가 알록알록 알록 알록이다. 음. 하늘은 흐려 있어요. 새소리도 들리고 숲이라서 자연숲 생태공원 가꾸는 자연숲이 아니라 가꾸는 숲인데 참 뭐라고 그럴까, 걷기 좋고 운동하기 좋은 곳. 음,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. 풀들을 지금 많이 깎고 있어요. 지금 소리 나죠, 막. 그 제초 작업한다고 그러나? 그런 걸 하느라고 소리가 <laughs> 소리가 들리네요. 아, 엄마 이건 뭐야? 이게 뭐가 열렸어요? 어머나, 이것은 뭐래? 이거는 뭘까요? 무슨 꽃사과 같은 거 그런 건가 보다. 그죠? 못생기고 벌레 먹고. 이거 봐요. 아, 아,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 열매는 이렇게 다 못생겼고 열매가 하나같이 다 못생겼네. 응? 왜 이렇게 다 못생겼지? <laughs> 미안해. 못생겼다 그래서. 음. 어머, 얘는 또 뭔 꽃이래? 어머머머, 이쁘라. 아, 이런 들꽃들이 참 예뻐요. 음, 이쁘다. 이거 봐. 어머, 너무 이쁜데? 너무 이쁘다, 진짜. 아, 세상에. 이 자연에 이렇게 돌아다니나 이러는 게 참 좋대요. 얼마나 좋은지 몰라, 여기. 이렇게. 아, 너무 예쁜 곳. 저번에는 여기에 하얀 백로인가? 그게 여기 있었는데 물고기 잡는 거 봤는데 오늘은 없네. 오늘은 없어요. 네.